아, 진짜야? 하지마. 경고했어. 하지마.
잘 가.
한 걸음만 더 오면 죽인. 오케이. 안 속네.
그래도 듀오 하니까 그래도 마음이 좀 놓이긴 한다.
나랑 듀오하면 그 누구도 마음이 놓을 거야. 나 왜 이렇게 잘해진 걸까? 아, 미드에서 깨달음을 얻을 줄은.
참을게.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아까 참으라 그래서 말 대답하지 않을게.
저기 있는 것도 먹고 와.
아, 안 먹을래, 안 먹을래. 나 피, 아니, 나 피가 더 까요.
먹어! 아, 근데 shield, shield, shield로 땜빵하면 돼. 그러니까 가, 쉴드는 자동 재생이야.
저 쉴드가 아니라 저 피가, 저 피가 까여요 계속. 근데 저 실, 저 실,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쫄보쉐가. 먹어.
오케이 간다.
어.
오, 오, 이거 뭐?
내가 여기서 구슬 하나 맞아줄게. 와봐.
아니, 실프 나를 나를 위해 그렇게까지 희생해주는 거야? 지금! 지금 맞아줘!
오케이, 맞았어.
와!
오케이, <laughs> 가자.
그걸 그걸 맞네. 투구쉑.
진짜 이 도라인가? 잠깐만.
상자 뭐 없나 여기? 맵 되게 넓은데 여기?
이런데 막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없네. 나니모나카.
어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까꿍.
이씨. <laughs>
가죠. 와!
어, 어, 살려줘!
우와! 와 이거 미쳤나 진.
살려줘, 진우야! 진우야, 살려줘!
와!
진우, 진우야, 살려줘!
와 진짜 미쳤나?
진우야, 살려줘!
어.
잠만.
버려 버려. 저 쓸모없는 애들은 버려야 돼.
살려줘!
버려 버려 버려. 쓸모없으니까 버려 버려.
이번 패턴 피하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에라이 씨부레 뒤질 뻔했네.
아! 진호야 살려줘!
<laughs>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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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진우야 살리지 마.
진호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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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실프야 살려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아니 하루 종일 게임했다며.
감사 감사합니다.
깜짝다.
개꿀띠.
<laughs>
아! 실프야 살려줘! <laughs>
보여줄 땐가? 선배 위험.
진우야, 살려줘! 진우야! 진우야, 살려줘! 진우야!
진호야!
화염방사기 너무 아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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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우야, 살려줘!
아니 씨.
실프야 일어나!
아니 개자식들아.
재현아, 고마워!
진호야!
우리 살아보자!
진호야 살리러 갈게!
난 죽었어.
찐노야! 찐노야 살려!
몹 존내 많아.
살렸다!
이게 뭐야?
찐노야 살려줘!
내가 갈게. 도티야, 내가 갈게.
우리 좆됐다.
내가 갈게. 나 가고 있다.
어! 야, 이거 어떻게 살려야 되냐?
재현아, 안돼.
좆됐다. 시메트라 별로다. 좆됐다.
캐릭 바꿨다. 진우야, 우리만 믿어.
죽게 죽게 꺼냈다.
얘네 하루 종일 게임하는 애들 맞나 싶다.
우리만 믿어. 고.
Ready 좀 ready 좀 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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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음, 무슨 총 쓸까?
음, 총 좀 볼까?
ready 님들 ready 님들 ready 님들 ready 님들 ready 님들 ready 님들
음,
좋아, 라이트.
님들 님들 ready 님들아 ready 님들아 ready 님들아 ready
음,
좋아, 라이트.
님들아 ready 뚜띠님 ready 뚜띠님 ready ready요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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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ready 님들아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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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요 ready요 ready요
레드를, 음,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볼까?
딴 것 좀 볼까?
ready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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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ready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님들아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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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야,
아 진짜 겁나 느리다.
이제 가볼까? 음, 일단 저는 좀 여유롭게 할 생각이에요.
저 빡빡하게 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laughs> 오케이. Shake cup, roll dice, full house. 음,
이러면 풀 하우스에 박아버리면 돼.
아 잠깐만, 이거 취소 어떻게 해? 어, 자, reroll.
아, 이 친구 방송 좀 봤네. 아.
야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laughs> 실력?
게임 개같네 이거.
재현아, 약간 지금 싱글벙글이신데 제가 이길 겁니다.
어?
가볼까? 바로 야추. 어?
야! 개!
바로 야추.
야!
이게 실력이랄까? 김재현.
제발요.
<laughs> 아, 여기서 오 두 개 안 뜨면 역전의 발판 전혀 없죠. 과연.
오, 육이 보인다. 가자.
와, 미친! 잠깐만! 좆됐다 이거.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졌는데?
아니, 주작 개오지네?
어?
어?
잠깐만, 사 두 개?
잠깐만.
일단 사 두 개? 더 안 뜨면 내가 이기지 않나?
오! 제발!
잠깐만, 몇, 잠 몇 점 차이지?
내가 저 자식한테 질 순 없어! 와! 제발! 예! <laughs> 가자! 이겼다! <laughs> 와! 사 하나라도 덜 떴으면 이거. <laughs>
이게 실프가 야추 못 뽑으면 져요, 저한테. 보여주나?
아니, 아, 씨! 아, 진짜!
아이고, 실프님 어떡하나. 이거 오 야추각 좀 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왜 자꾸 이거 조작 왜 이래, 이거! <laughs> 맞짱 뜨자!
야, 머리색도 뭔가 뭐냐 이거?
아. 아.
무, 무적가드? 바로 지금? 지금?
아!
지금?
<laughs> 지금?
아, 아!
카운터 펀치! 하!
지금?
하!
지금?
하!
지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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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하!
남자에게 오직 공, 공격만 있을 뿐 방어 따윈 하지 않는다.
하! <laughs> 미친! 가자! <laughs>
방어 따윈 하지 않는다.
남자의 승부 이겼다.
아니 이거 도대체 무슨 기준이야? 뭐야, 어떻게 해?
그 스틱으로 뒤로 가기 키 누르면 땡겨.
공은?
그대로 놓으면 던져. 아! 미친 개빨라 뭐여!
아, 이렇게? 아하. 지금? 지금?
안돼! <laughs> 씨부레! 현란한 무빙!
지금? 지금? 지금?
아!
<laughs> 내가 말했지, 공 개빠르다고.
<laughs> 아니 님들아, 이거 보기보다 반속이 문제가 아님.
<laughs> 아니, 개빠르다니까요, 그냥?
야, 이거 그 뭐지? 페이크 어떻게 해?
아니, 야, 다 할 줄 알면서 그러지 마세요.
어? 아니 페이크 할 줄 몰라.
아, 너 바로 바로 할라 했지. 아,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배틀그라운드 게임이야 이거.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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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간다, 간다. 슬라이더로. 지금? 지금? 진짜 던졌죠? <laughs>
와.
자, 간다.
안 낚이죠?
<laughs> 아웃!
아, 진짜 열받네. 아.
<laughs> 느리게 가는 볼!
야, 무슨, 야, 저거 변화구가 아니라 그냥 땅으로 굴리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정도면 속도?